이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8절까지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인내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에 관한 교훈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18장에는 두 편의 기도에 관한 교훈이 나옵니다. 이 교훈들은 공관복음서 중에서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중에 우선 1절부터 8절까지인 불의한 재판관과 과부의 비유, 이 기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기도의 비유는 겉으로 보면 인내의 기도, 또 끈질긴 기도는 응답을 받는다라고 보입니다. 물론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은 의미는 어떤 상황에서 이 말씀이 주어졌는지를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앞선 17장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와 또 인자의 날, 그 재림에 관한 내용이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앞단락에서 메시아 왕국이 완성될 그 재림 이전에 성도들에게 필연적으로 각종 고난이 찾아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오늘 본문이 나오는데, 이는 재림을 바라보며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로 그날을 준비할 것을 교훈하는 맥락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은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있는 대상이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있다는 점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2절에서 예수님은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제자들에게 그 교훈의 대상을 삼고 계시죠. 그리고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그들에게 하면서 여전히 제자들에게 이 교훈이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17장에서 인자의 날, 그러니까 재림의 날을 언급하였듯이 오늘 본문 8절에도 보면 인자가 올 때에, 그러니까 재림의 그날과 동일한 시점을 기록하고 있다는 데서 맥락이 이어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용적으로 볼 때도 재림의 날과 관련해서 그때까지 소망을 놓지 말고 기도하라는 동일한 교훈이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앞에 17장의 내용과 이어지면서 비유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임하는 재림의 그날까지 인내를 가지고 기도할 것에 관해 주신 예수님의 교훈입니다. 이런 본문에 대한 배경과 맥락을 이해하시면서 함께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기서 이런 질문을 좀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의 날을 기다리고 있는 성도에게 오늘 본문이 요구하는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 성도 여러분, 어떤 기도를 요구하실까요? 바로 설교 제목처럼 인내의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이 우리로 하여금 낙심할 수 있는 환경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비유를 시작하시면서 먼저 그런 상황을 밝히십니다. 우리 본문 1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즉 낙심할 수 있는 상황에 놓인다는 것을 전제로 깔고 기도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낙심하다라는 단어는 완전히 정신이 잃다 혹은 녹초가 되다라는 문자적 의미가 있는데, 이런 의미를 오늘 본문에 대입을 시켜보면 낙심하였다는 것은 신앙적인 이유로 현실적인 어려움 속에서 완전히 지쳐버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한다는 말은 끊임없이 기도한다는 의미인데, 시간적으로 쉬지 않고 길게 기도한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보면 그렇게 끈질기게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러니까 낙심할 수 있는 상황이, 환경이 성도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비유에는 먼저 한 재판장이 등장합니다. 2절에 따르면 이 인물은 어떤 도시에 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한마디로 이 재판장은 부패한 자였습니다. 불의한 자였죠. 예수님은 이 재판장이 어떤 사람인지를 설명하면서 그의 그 불의한 부패성을 선명하게 드러내십니다. 우선 재판장은 하나님과의 그 수직적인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두려워하지 않는다 해서 두려움이란 단어는 성경에서 주로 하나님에 대한 신앙적 경외심, 의미합니다. 특히 여기서 부정어와 함께 쓰여서 그 재판장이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존경하지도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항상 그렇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재판장이 앞으로 다가올 하나님의 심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볼 때 아마도 그는 유대인이라기보다는 이방인 관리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당시 로마 식민지 하에 있어서 유대인들에게 군림하였던 로마에서 파견된 이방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이방인으로서 다신론적 사고를 갖추고 있었을 것이고 상대적인 신관을 가지고 있었던 그에게는 하나님을 이방인들이 숭배하는 다양한 신들 가운데 하나 정도로 취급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에게 하나님 별 의미가 없고 두려움의 존재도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그들을 다스리고 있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을 무시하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유대인 중에서도 사회적으로 초라한 신분이었던 과부는 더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재판장은 사람을 무시했다라고 표현하면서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이 털끝만큼 더 없었다라고 수평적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러한 존재였다라고 이렇게 밝힙니다. 그런 자기의 권세만 믿고 사람을 안하무인격으로 대했습니다. 억울한 자의 수고를 묵살했던 것이죠. 고소를. 그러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조금도 받지 않는 그야말로 불의한 자였습니다. 이는 사람의 가치를 존중히 여기고 특히 억울한 자의 탄원을 들으시는 하나님의 모습과 너무나도 대조를 이루는 인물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성품과 너무나 다른 성품을 가진 자를 예수님께서 예를 드시는 것이죠. 이어서 그 도시에 한 과부가 등장합니다. 3절을 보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절 시작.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러니까 우선 이 과부는 불의한 재판장의 관할 지역 도시에 살고 있던 그 힘없고 약한 존재였습니다. 구약시대에도 과부는 힘없고 약한 존재였는데, 그래서 출애굽기 22장 24, 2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는 고아가 되리라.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 과부에 대해 철저하게 보호하신다는 것을 전제를 깔고 너희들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그렇지 않으면 똑같이 갚아주신다라고 엄포를 하고 계신 것이죠. 이렇게 보면 철저하게 약자인 과부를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구약시대에도 그랬듯이 신약시대에도 과부는 힘없고 불쌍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실제로 이 여자의 지위가 보장되지 않았던 당시의 가부장적인 사회에서는 경제적인 능력이 없는 과부, 남편이 없으면 경제 능력이 없는 것이죠. 그러면 소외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이 과부는 자주 재판관에게 가서 자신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 여기서 자주 그에게 가서라는 표현은 말 그대로 계속해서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이 과부는 얼마나 원수에 대한 원한을 풀고 싶었는지 자주 찾아가는 그 행위를 통해서 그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이 호소는 재판관에게 어떤 사적으로 복수해 달라는 것이 아니라 시시비비를 가려서 공평하게 재판을 해 달라는 그런 바람이었습니다. 즉 공의로운 재판을 베풀어 달라는 요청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재판관은 그의 그런 과부의 정당한 간청을 계속적으로 외면하며 묵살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선 여기까지 보시면 과부 입장에서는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원수에게서 억울한 일을 당하였고 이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 재판관에게 호소하였지만 들어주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아마 그 과부는 자기에게 해를 입은 악한 자에게 벌을 줄 것을 요구했거나 아니면 자신의 어떤 재산이나 권리를 빼앗아간 그 사람에게 다시 돌려달라고 그런 것들을 재판관에게 얘기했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과부의 처지는 재림을 바라보며 이 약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이 처할 수 있는 상황을 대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주의 재림이 가까울수록 성도를 향한 고난도 심해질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재림하시기 직전에 온 세상이 사탄의 죄악의 권세로 넘쳐날 것이라고 이미 말씀하셨죠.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10절에서 13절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이 상황이 예수님의 재림에 가까울수록 이러한 모습으로 성도로서 신앙생활을 하기에 어려운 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며 불법이 성하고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악한 상황 속에서 올바르고 진실된 믿음을 가진 성도로서 살아갈 때 고난이 찾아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 시련의 기간이 길어질 때에 우리의 마음에는 낙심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앞서 살펴보았듯이 낙심하다, 이 말은 모든 기력이 다하여 피곤하고 지친 상태를 의미합니다. 신앙적으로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는 것이죠.
꼭 시련이 아니더라도 어떤 분들은 자기가 원하고 계획한 일에 실패했을 때에 낙심하기도 합니다. 사람이 자기가 하던 일에 실패하게 되면 경제적으로도 곤란하고 또 사회적으로도 고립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이 힘들죠. 낙심하게 되고 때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하게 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죄를 짓고는 그 죄 때문에 죄책감 때문에 낙심하기도 합니다. 죄책감이 들면 사탄이 우리에게 속삭이죠. 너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 이 거짓된 속삭임에 넘어가서 스스로가 자신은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단정하면서 이렇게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비유는 앞서 살펴봤던 17장에 나온 재림의 상황과 관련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재림을 바라보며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에게 찾아오는 환난과 고난, 신앙적인 이 신앙 때문에 찾아오는 시련과 고난을 때문에 찾아온 낙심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낙심할 수도 있는 고난 가운데 처할 것을 아시고 그러할 때에 기도를 통해 이겨낼 것을 교훈하고 계십니다. 성도들에게 재림의 날까지 낙심하거나 믿음을 잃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는 신실함을 가지라고 강조하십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비유에는 과부의 끈질긴 기도와 재판관의 반응이 나옵니다. 우리 4절에 보면 이제 이 재판관이 속으로 생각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사람을 무시하나. 이런 표현은 재판관의 계속적인 거부에도 못지않게 또한 끊임없이 탄원했던 과부의 인내하는 그 모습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부패한 이 재판관은 가난한 과부를 위해, 즉 자신에게 아무 이득이 돌아오지 않는 것 같은 이 재판을 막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억울한 과부가 과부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과부의 소원을 이제는 들어줘야겠다라고 고민하게 이르던 것이죠. 이것에 대해 그가 고심한 흔적은 방금 읽었던 4절에 드러나듯이 속으로 생각했다라는 표현입니다. 속으로 깊이 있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것은 어떻게 하면 과부의 끊임없는 이 귀찮은 요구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 들어주는 것밖에 없겠구나 라고 이렇게 결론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을 보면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마침내 들어줄 것을 결심하게 됩니다. 본문에 괴롭게 하다는 이 말은 원래는 권투 선수가 자꾸 상대방을 눈을 때리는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아무리 맷집이 좋은 사람이라도 그 권투 눈을 정통으로 계속적으로 맞으면 아프고 이렇게 고통스럽죠.
재판관은 과부가 자신의 간청을 들어줄 때까지 계속해서 찾아와 호소하는 일을 마치 펀치로 이렇게 눈을 맞는 것처럼 자신에게는 고통스럽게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거절하지 못하게 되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다시 말해 불의한 재판관이 과부의 간청을 들어준 원인은 과부의 열심과 집념 때문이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재판장으로부터 자기의 소원을 받아내리라는 집념을 갖고 열성적으로 매달렸기 때문에 불의한 재판관도 항복을 했다는 겁니다. 두 손을 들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 당할 때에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냥 내가 당해야 하고 받아들여야 하고 그 시간을 견뎌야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나와 우리의 잘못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억울한 생각이 들기도 하고 가슴이 답답해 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 고난을 참고 견디며 나아가야 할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힘을 길러서 나를 괴롭힌 그 자를 향해, 그러한 세력을 향해서 복수하겠다는 일념으로 버티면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독한 마음으로 그런 방식으로 버팁니다. 그 시간을 버티면서 기회가 되면, 내 아이에게 힘이 생기면 복수해버리겠다 하면서 하루하루를 버티죠. 견디는 동기가 우리와 서로 이게 아예 다릅니다. 그들은 앙갚음을 위해서 버티고 우리는 그게 다르죠. 중국 고사성어에 보면 와신상담이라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와신상담, 그러니까 불편한 장작더미에 몸을 눕히고 쓸개를 맛본다. 쓸개가 엄청 쓰다고 하는데 뜻인데, 원수를 갚기 위해서 온갖 어려움과 괴로움을 참고 견딘다는 비유입니다. 사기라는 그 중국 역사책에 보면 나오는 이야기인데, 중국 춘추시대 오나라의 왕 부차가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장작더미에서 잠을 자면서 그 복수의 칼날을 갈죠. 그러다가 기회가 왔을 때 월나라 왕 구천에게 복수를 하고 성공합니다. 그러자 또 오나라 왕 부차에게 패배한 오나라 왕 부차에게 패배한 월나라 왕 구천이 또 쓸개를 핥으면서 이제는 장작더미가 아니라 그 더해서 이제 쓸개까지 자기는 핥으면서 복수를 다짐한다는 데서 유래된 고사성어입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이런 방식으로 자기에게 힘듦을 준, 고통을 준 자를 복수하려고 그 시간들을 견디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복수하려는 독한 마음으로 인내하며 견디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의 시간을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시도록 맡겨드리며 그 시간을 견디는 것이죠. 원수를 갚아주는 그때와 방법까지도 내가 정해서 하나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저렇게 하셔야 합니다 하면서 하나님께 그렇게 하시도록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까지도 맡겨드리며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잘못도 아닌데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의를 위하여 고난받을 때에 이렇게 끈질기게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고난을 당함으로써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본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매일 성경 본문인 계시록 5장에서는 예수님이 등장하시는데 그 예수님의 모습을 처음에는 사자, 유다의 사자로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자는 승리하신 메시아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후에 어린 양으로 예수님 다시금 묘사합니다. 어린 양은 십자가에서 죽임당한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방식은 어린 양으로서 고난당하며 죽임당함으로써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력으로 복수하고 파괴하여 승리한 것이 아니라 어린 양으로서 핍박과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면서 부활이라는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원리가 성도들에게 그대로 적용되고 요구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을 고대하며 살아가는 이 현실 세계는 우리를 핍박하고 고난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힘을 길러 원수 세력을 무너뜨리고 복수하여 승리를 쟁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고 그 고난 당함을 통해 승리의 영광을 얻기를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고난 당하는 과정 가운데 그 원한을 직접 갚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 간구하여 그 원한을 갚아주시도록 기도하라라고 오늘 말씀이 그렇게 요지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그 원한을 갚아주실 것이고 그 고난의 시기를 믿음의 기도로 견뎌낸 성도에게 승리의 영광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예수님은 이 비유를 마치시면서 이 비유에 등장하는 불의한 재판관과 공의로운 하나님을 대조합니다. 6절에 보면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그러면서 그와 대조되는 성품을 지니신 의로우신 하나님으로 이어갑니다. 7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아멘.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관과 의로우신 하나님, 과부의 끈질긴 탄원과 택하신 자들의 기도를 저렇게 비교하고 있죠. 불의한 재판관도 과부의 끈질긴 요청이 귀찮아서 들어주는데 하물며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의 간구를 들어주지 않겠느냐 하십니다. 반어법을 사용해서 고난당하는 자를 신원하시며 궁핍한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강조하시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밤낮 그에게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물었었을 때 제자들 대답은 당연히 응답해 주시죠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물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약속은 8절 전반부에도 이어서 나옵니다. 8절 전반절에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아멘.
그러면서 그런 후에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덧붙여 말씀하시면서 본문을 마무리합니다. 8절 후반절을 보시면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여기서 인자가 올 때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는 말씀은 무슨 의미일까요? 먼저 이 말은 믿음을 볼 수 없을 것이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죠. 여기서 믿음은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런 실천적인 믿음을 의미합니다. 마치 앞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과부처럼 어떤 곤경에 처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간구하는 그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하신 것이죠. 그리고 보기가 어려울 것이다 라는 부정적인 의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인자가 올 때에 사람들의 마음은 완악하여져서 하나님이 그의 택한 백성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너무나 분명한 약속조차도 그 믿음이 땅에 떨어져서 그렇게 약속대로 간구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에 의보다는 악이 가득 차서 간구조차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때까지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의지하면서 믿음을 지키고 있을 자가 과연 얼마나 되겠냐라는 반문인 것입니다. 이 반문에 성도 여러분이 대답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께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을 의지하면서 마지막 재림의 날까지 믿음을 지키겠습니다. 제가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며 시련과 고난이 찾아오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원수 갚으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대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렇기에 성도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들이 품어야 될 마음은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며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받는 길로 나아가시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준 대상을 향해 복수의 칼을 갈지 마십시오. 그 원한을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도록 끊임없이 하나님께 올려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 때의 방법으로 성도 여러분들의 그 신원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